안녕하세요, Handel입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위치에너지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가 예전에 올려둔 일 에너지 정리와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한 영상을 반드시 먼저 보고 오십시오. 그리고 단순 조화 진동이 중요한 이유를 다룬 영상도 보고 오시길 추천합니다. 위치에너지, 다른 말로 퍼텐셜 에너지라고 하죠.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에너지 정리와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다룬 영상에서 이런 내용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일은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이고 그 일로부터 위치에너지라는 양을 정의하는데 저렇게 위치에너지의 변화량의 마이너스 값이 일이 되도록 위치에너지라는 양을 정의해준다. 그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라는 구체적인 공식이 만들어져 있는데 위치에너지의 경우에는 그 자체가 정의된다기보다는 변화량으로 이렇게 정의가 되기 때문에 어디를 기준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값이 달라진다는 내용도 소개해 드렸죠. 그래서 위치에너지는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 변화량이 중요합니다. 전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위치에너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룰 건데요. 이 수업을 이해하기 위한 핵심은 어기는 힘이라는 겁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어기는 힘. 일이라는 건 힘을 거리로 적분한 개념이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힘을 변위랑 내적을 해서 곱해가지고 적분을 한 거. 그게 일인데 그 힘에 대해서 반대 방향의 힘, 그러니까 원래의 힘에 대해서 어기는 힘을 주면서 거리로 적분한 거. 그게 위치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는 원래 힘에 대해서 어기는 쪽으로 정해지는 개념이고, 말하자면 속박의 개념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위치 에너지가 있으면 그에 해당하는 만큼 그 물체가 속박이 되어 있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만 말하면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만유인력입니다. 마이너스는 왜 붙여놨냐면요. 애초에 만유인력이라는 게 말 그대로 끌어당기는 힘밖에 없잖아요. 밀어내는 힘, 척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놓은 겁니다. 이렇게 만유인력처럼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는 힘에 대해서 위치에너지 값을 정할 때 기준을 어떻게 잡으면 좋냐면요. 무한히 먼 거리에서 위치에너지가 영이 된다라고 정의하면 편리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굉장히 타당하죠. 왜냐하면 거리 제곱에 반비례해서 약해지는 힘인데 무한히 멀리 떨어져 있으면 당연히 둘이 서로 전혀 속박되어 있지 않겠죠. 그러니까 위치에너지를 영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타당하죠. 그럼 이제 위치에너지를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기는 힘이라는 게 대체 무슨 의미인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자, 적분을 하기는 해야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한히 멀리 떨어져 있는 곳, 그러니까 전혀 속박되어 있지 않은 곳에서부터 R이라는 거리까지 끌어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끌고 올 때 그냥 가만히 냅둬버리면 만유인력에 대해서, 아, 죄송합니다. 만유인력에 의해서 저절로 끌려가 버리죠. 무슨 말이냐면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었을 경우에 그냥 자동으로 끌려가 버리니까 그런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무한대에서부터 R까지 끌고 오는데 어떻게 끌고 오냐면 만유인력에 의해서 물체가 저절로 끌려가는 거를 막으면서, 버티면서, 어기면서 그렇게 끌고 오는 겁니다. 그렇게 어기는 힘을 자꾸자꾸 주면서 끌고 오니까 그 어긴 힘이 거리랑 곱해져서 위치 에너지가 돼서 물체에 저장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즉, 어기는 힘을 거리로 적분하니까 당연히 그냥 F가 아니고 마이너스 F를 적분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그냥 산수죠. 마이너스 F니까 아까 붙어있던 성가신 마이너스 부호가 사라졌습니다. R의 마이너스 이 제곱을 R로 적분하니까 마이너스 R분의 일이 되죠. 이제 이걸 정적분의 윗끝과 아래끝을 대입해서 계산만 해주면 중력 에너지는 이렇게 마이너스 R분의 일이 들어가 있는 함수로 계산 결과가 튀어나옵니다.
자, 보시다시피 위치에너지 값이 음수로 나왔습니다. 위치에너지가 음수라는 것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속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외부에서 에너지를 줘서 위치에너지를 말하자면 상쇄를 시켜줘서 없애버려야 얘가 자유롭게 풀려나겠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에너지를 받기 전에는 얘가 위치에너지가 마이너스 값이 돼가지고 묶여 있는 겁니다. 그런데 R이 무한히 멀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위치에너지가 영이 돼버리죠. 다시 말해서 거리가 멀면 위치에너지가 증가한다는 거네요. 음수에서 영이 됐으니까 당연히 증가한 거죠. 이 결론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얘기로 넘어가죠. 지금 보시는 이 위치에너지 공식은 중고등학교 과학책에서 흔히 보던 위치에너지 공식 엠지에이치랑 다르게 생겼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치에너지는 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변화량이 중요합니다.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값이 다 다르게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그 엠지에이치라는 공식은 어떻게 된 걸까요? 그건 지표면을 기준으로 위치에너지가 영이 되게 만든 겁니다. 높이 방향의 좌표축 Y축을 정했을 때 중력은 땅바닥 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이니까 당연히 아래쪽 방향이죠. 마이너스 Y 방향이죠. 그러니까 이번 경우에는 중력이 마이너스 엠지라는 겁니다.
마이너스 엠지, 즉 질량에다가 마이너스 G라는 아랫방향의 중력 가속도를 곱한 거. 이게 중력이라는 거죠. 이번에도 위치 에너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지표면을 기준으로 위치 에너지가 영이 되게 상황을 다 정해놨어요. 그러면 높이가 영인 곳, 즉 y는 영인 곳이 기준이 되는 거죠. 즉 적분 변수 y의 범위를 영부터 어떤 높이 h까지 정해줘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영부터 h까지 적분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어기는 힘을 적분하는 거죠. 중력에 대해서 반대 방향으로 버텨주는 힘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럼 그게 중력 위치 에너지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영부터 h까지 엠지를 y축 따라서 적분하는 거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바로 그 엠지에이치라는 공식이 유도되고 이번에도 역시 거리가 멀면 위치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시 하나 더 들겠습니다. 단순 조화 진동입니다. 용수철을 많이 당기면, 즉 기준이 되는 영 점에서부터 많이 당겨주면 복원력도 그만큼 세게 작용을 하죠. 그걸 나타내는 게 지금 이 F는 마이너스 케이엑스라는 공식인데, 이 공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단순 조화 진동이 중요한 이유라는 영상에 자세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생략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역시 어기는 힘으로 위치 에너지를 만들어 줄 때 그 값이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을 해볼까요? 자, 용수철이 되돌아가려고 하는 힘, 복원력. 복원력을 어기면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당기는 힘, 외력에 의해서 저장이 된 그런 위치에너지 값 계산을 해보면 엑스 디엑스 적분 계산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일 케이엑스 제곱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기준점은 당연히 쉽게 말해 중심이죠. 전혀 용수철을 잡아당기지 않은 상태. 그리고 이번에도 예외 없이 거리가 멀어지면 위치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이번 수업에서 우리는 위치에너지라는 물리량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증가하는 특성을 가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결론을 제가 나중에 다른 수업에서 아주 요긴하게 쓸 계획입니다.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수업에서 온종일 마이너스 F를 열심히 적분했죠? 이제 슬슬 감이 오시나요? 원래의 힘에 대해서 반대 방향의 힘, 어기는 힘을 사람이 외력으로 주는 거예요. 외력이 뭐 용수철 복원력이 됐든 중력이 됐든 그 원래의 힘에 대해서 반대 방향의 힘입니다. 외력이 어기는 힘입니다. 그래서 제가 키포인트로 어기는 힘이라는 말을 도입한 것입니다. 그 외력이 고스란히 위치 에너지라는 양으로 저장이 되는데 그 값을 정확하게 계산한다면 외력을 거리로 적분하면 된다라는 거죠. 네, 지금까지 위치 에너지에 대해서 다룬 영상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